1. 불가능을 하는 것은 좀 재미있다. 월트 디즈니. 2. 사람이 위대하게 되는 것은 노력에 의하여 얻어진다. 문명이란 참다운 노력의 산물이다. 스마일즈. 3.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처음에는 그런 능력이 없을지라도 결국에는 할 수 있는 능력을 확실히 갖게 된다. 간디. 4. 지평선은 저기 어딘가에 반드시 존재한다. 단지 지속적으로 찾고 쫓고 노력을 기울이기만 하면 된다. 밥돌. 5. 성공이라는 못을 박으려면 끈질김이라는 망치가 필요하다. 존 메이슨. 6. 근면이야말로 태만, 불성실, 빈곤의 세 가지 부끄러움을 쫓아줍니다. 볼테일. 7. 옥도 닦지 않으면 그릇이 될 수 없다.
1분 경과.
얘기. 8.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의 대부분은 성공이 눈앞에 왔는데도 모르고 포기한 사람들이다. 토마스 에디슨. 9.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되면 왜 시작했는지 생각해보라. 익명. 10. 어떤 종류의 성공이든 인내보다 더 필수적인 자질은 없다. 인내는 거의 모든 것 심지어 천성까지 극복한다. 록펠러. 11. 단지 성취에 걸리는 시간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는 말아라. 시간이란 어차피 지나가게 되어 있다. 스티브 존슨. 12. 당신의 진정한 모습은 당신이 반복적으로 행하는 행위의 축적물이다. 탁월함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습성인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 13. 내가 운동하는 이유는 삶의 질을 높여 인생을 즐기기 위함이다. 익명.
2분 경과.
14. 조금도 도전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일이다. 오프라 윈프리. 15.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보나파르트 나폴레옹. 16. 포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야말로 성공에 가까워진 때이다. 밥 파슨스. 17. 비록 해가 진다고 해도 나에게는 전기불이 있다. 로커 커트 코베인. 18. 꿈은 결코 도망가지 않는다. 도망가는 건 항상 그대 자신이다. 익명.